사실 엄밀하게 객관적으로 보면은 한국의 시니어들이 일본의 시니어들보다 더 불안한 상태거든요. 경제적으로 그렇고요.
맞습니다. 예, 예.
그런데도 불구하고 한국 시니어들은 이 체면을 잘 못 버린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, 한국과 일본인은 굉장히 비슷하면서도 저는 이 체면이라는 점에서 일본 사람들은 체면을 별로 안 따지나?
예. <laughs> 예.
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지금 작은 소확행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작은 일이라도 꼼꼼히 하고 이런 일본인들의 그 특성이 있잖아요.
예. 예. 예.
근데 일본 사람들은 그 체면이라는 버리기 어려운 이것을 어떻게 이렇게 내놓을 수 있는지, 그것도 오래 일본에서 사신 경험으로 좀 <laughs> 얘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근데 사실은 저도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한국 분들이 더 체면을 중시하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중시해요.
이게 왜 그럴까요?
<laughs> 그게 아마 우리나라 가치관 오래 전부터 예를 들면은 과거에 뭐 조선시대 뭐 양반의 체면이라든지 이런 거를 굉장히 중시했지 않습니까?
<laughs>
양반들은 돈도 더러운 거니까 만지면 안 된다. <laughs> 그런 거는 뭐 노비들이 만져야 된다.
네.
막 이럴 정도로.
유교 사상 같은 거.
예, 유교 사상이 굉장히 우리나라에는 그게 아직도 어느 정도 저는 그 사상이 지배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일본은 그 유교 사상이 중국에서 한국 거쳐오면서 한국은 굉장히 아직까지 남아있는데, 일본은 한 번 더 그 바다를 건너오면서 그 유교 사상이 굉장히 좀 약하게 들어왔는 것 같아요.
일본은 근데 그런 게 없나요?
제가 살다 보면. 그래서 한편으로 보면 사회 전체가 굉장히 그 평등한 좀 사회랄까. 그러면서 예를 들면은 제가 처음 유학 갔을 때 벌써 30몇 년, 거의 40년이 됐는데도 제가 상당히 쇼크를 많이 받았습니다. 뭐 병원에 가거나 의사들 만나거나 이랬을 때 한국은 굉장히 그때는 의사들이 문턱도 높았고 막 <laughs> 이런데 이런 정말 문턱이 낮았어요. 굉장히 그 환자들을 위해서 똑같은 평등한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고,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지도교수 만나러 간다 그러면 학생이 굉장히 좀 불안하고 긴장하는데 거기는 그렇게 지도교수들이 위엄을 차리고 이렇게 안 하시더라고요.
긴장하죠.
굉장히 평등하게 다 수업 끝나면 같이 마시러 가고, 마시러 갈 때는 똑같이 평등하게 마시고 즐겁게 얘기하고 막 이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그 문화적인 차이도 좀 있고, 그리고 그 굉장히 그 일본이 앞서서 고령화 사회가 됐으니까 굉장히 빨리 깨우치는 것 같아요. 내가 이 체면만 차렸다고는 <laughs> 먹고 살 수가 없어. 이 남은 인생, 이 수명은 점점 길어지는데, 그리고 자식들한테 별로 손을 안 내미는. 그래서 한국인 왜 그러면 부모님 댁에 찾아가면 반드시 용돈도 드려야 되고 막 이렇지 않습니까? <laughs> 거기 가서 상당히 놀랐는 게, 처음에 회사에 직장에 갔는데 설을 그 연휴를 마치고 왔는데 며느리 되는 분들이 시집에 가서 전혀 뭐 설거지도 안 하고 시어머니가 다 해주고 그 다음에 돌아오는데 용돈을 받았다는 거예요. 전 너무 충격을 받아서. <laughs> 우리는 반대지 않습니까?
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용돈을 줬다.
<laughs> 예. 그래서 우리는 반대지 않습니까?
그래서 살아가면 갈수록 좀 문화적인 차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
예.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일본에서는 자식들이 부모한테 용돈 안 드린다.
예, 예,
근데 한편으로 보면 우리 부모들은 또 애들 키울 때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 노후 자금이 거기서 다 빠져나간다고 보거든요.
예, 예, 네, 맞습니다. 예,
그러니까 그런 문화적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는 것이 일본 사람이다.
예, 예, 예. 굉장히 자립심이 강하다는 생각이 들고, 또 한 가지 놀란 게 이제 주택을 지어가지고 2층에는 부모 세대들이 살고 1층에는 자식 세대들이 사는데, 우리 같으면 그러면 결혼했으니까 며느리가 밥하면 다 같이 밥을 먹을 거 아닙니까? 근데 끝까지 밥은 같이 안 먹고 다 독립해서 생활하시더라고요. 그것도 굉장히 저는 많이 놀랐습니다.
예, 일본과 우리는 비슷하면서도 또 다른 점도 많네요.
네. 네.
마지막으로 여성 시니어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은데, 뭐 일본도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여성은 남성에 비해서 노후가 더 불안정하다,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점에서 그렇다고 보는 게 일반적인 시각인데, 한국의 여성들이 지금 뭐 맞벌이를 많이 합니다만 아이를 키우고 이러느라고 이제 일시적으로 경력을 단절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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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이제 아이 떠나고 나면 또 뭐 요즘은 그걸 빈 둥지 증후군, 그래서 애들 키우고 나면 이제 허탈해진다는 거죠.
예.
그래서 그때 일하려고 일을 찾다 보면 또 일을 구하기가 또 힘들고 경력이 단절됐으니까 여성이 남성과 이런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, 여성이 이제 시니어가 될 때를 대비해서, 노후를 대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일본 사례를 들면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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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남성 의존으로부터 경제적인 자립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홀로서기인 <laughs> 거죠. 여기서 제가 남성이라고 표현한 거는 그게 남편일 수도 있고 아들, 자식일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경제적인 자립을 해야 되는 거고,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월 100만 원 벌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서 작은 일을 또 하나 늘린다든지 이렇게 해서 난 80세는 정년으로 그 다음 일을 하지 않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평생 나는 일할 거야 이렇게 마음 먹으면 노후가 그렇게 불안하지 않고, 왜냐하면 평생 일해야 되니까 평생 스스로 건강도 관리해야 되고, 또 항상 안테나 세워서 촉각을 세워서 어떤 일이 나한테 맞을까 연구도 하고, 그렇게 해서 계속 저로서는 아마 수명이 다 끝날 때까지 평생 일을 해야 여성들이 조금 마음의 그 어떤 자유를 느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예, 일본에서 황혼이혼이라는 그 용어가 들어와서 한국에서 한때 크게 유행하고 충격을 받고 남자들이 <laughs> 그랬었는데, 일본의 그 황혼이혼 문제에 대해서는 사회적으로 어떤 지금 시각을 갖고 있는지, 더 심화되고 있는지 어떤지 좀 그것도 좀 여쭤볼까요?
예. 예. <laughs> 예. 예. 근데 그 황혼이혼 일본에서 하는 분들이 많다고 얘기를 하는데 요즘 보니까 오히려 한국이 더 많이 <laughs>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그렇습니까?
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일본 같은 경우는 황혼 이혼도 많지만 그 한때 유행어가 된 게 가족으로는 그대로 유지하지만 집안에서 완전히 그 독립적으로
법적으로 이혼은 안 했지만 그걸 요즘 졸혼이라고 부른다고 그러더라고요.
이혼은 안 했지만 예, 졸혼을 상당히 많이 하는 게 제 주위에도 제 아는 친구도 졸혼을 해서 혼자서 방을 얻어서 그 사는 친구들 몇 명 있는데 너무 좋다고 해요. 너무 자유롭고 뭐 저녁을 만들어야 된다든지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굉장히 좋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결국은 그 같이 살든 이혼을 하든 저는 제일 중요한 게 홀로 서야 된다고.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의존하지 말고 홀로 서면 거기서 뭐 파트너가 있건 없건 그건 자기가 자기 인생을 어떻게 꾸려갈 것인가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홀로 서기가 더 중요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예, 그러니까 여성의 노후 대비는 자식이든 남편이든 홀로 서야 된다.
네. 예.
독립적이어야 된다.
네.
그런 말씀 하신 것 같고요. 오늘 그 신미화 교수님 모시고 이렇게 대담을 하다 보니까 제가 뉴스나 신문에서 보던 거랑 다른 점도 있고, 그다음에 굉장히 생생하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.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그 황혼이혼이 이제는 우리나라가 더 일본보다 심하다. <laughs> 원조 국가인 일본보다 더 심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많은 게 바뀐 것 같습니다. 연금 액수도 우리가 뭐 만만치 않고, 그다음에 급여는 일본을 넘어섰고 많은 게 변한 것 같고요.
네.
교수님께서 앞으로 일본의 그 생생한 현장을 담은 그 시니어의 생활, 이런 시리즈로 저희한테 영상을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트러스톤 TV의 그 내용을 잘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교수님 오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